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 일 번 밭입니다. 지금 아 이제 또 해가 넘어가요. 예. 지금 이제 두더지가 와가지고 계속 나무 밑에 정리해 놓고 밟아주고 있습니다. 예, 밟아서 지금 공간 메꾸고, 어, 일부 이제 박쥐나방 유충이 왔는지 확인하려고 지금 이제 밑에 하단부는 박피 이제 해가지고, 예, 수피를 지금 벗기고 있어요. 벗겨가지고 하단부에 이제 구멍 뚫은 거 확인하고 있습니다. 근데 일부 왔어요. 예, 박쥐나방 유충 애들이 와가지고 뚫어놓은 자리가 있어서 지금, 예, 찾아서 찔러 놓고 빵끈, 철사 뭐 이런 걸로 지금 찔러, 찔러 봅니다. 한번씩 찔러 보고 그 다음에 이제 홍기파를 뿌려 가지고, 예, 여기 이제 박쥐나방 유충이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어, 유충 상태로 있을 때도 있고요. 어, 번데기 상태로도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번데기 상태에 있을 때에는 터트려야 되고, 유충일 때는 홍기포 뿌리면 밖으로 나옵니다. 그렇게 해서 방제를 해야 되고요. 개체수를 줄여놔야 내년에 이제 피해가 좀 덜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박피를 여기 밑에 하단부는 그래도 윗부분은 뭐 시간 날 때 벗긴다 하더라도 밑에 하단부는 열어놓는 이유가 뭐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요. 예, 얘네도 월동을 막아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하단부에 이제 어, 겨울이 따뜻하거나 상황이 안 좋을 때에는 이런 틈으로 이제 약해졌기 때문에 요런 이제 수액을 먹기 위해서 뭐 좀벌레라든지 나무 좀벌레라든지, 예, 그런 해충들이 달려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 요 상처가 빨리 아물도록 오픈을 해놔야 되고요. 어, 지금 올겨울은 한파가 온다고 하는데 한파보다 더 무서운 게 뭐냐면 한파는 상관이 없어요. 다른 한번 해보니까 제일 무서운 거는 이월달, 삼월달, 이월 십오일 이후로 이제 낮 기온이 올라가면서 지온이 상승하는 게 가장 무섭습니다. 그래서 추운 거는 걱정이 되지 않는데 낮 기온이 이십 도 이상 만약에 이십 도 내외 근처로 올라가서 지온이 만약에 조금이라도 올라서 십이 도 근처로 올라갔다 그러면 이제 뿌리가 움직이기 시작하고, 예, 이 하단부에 이제, 예, 이 안에 물관, 그리고 물관과 체관에 물이 들어차요. 여기가. 그래서 이제 부풀어 오릅니다. 이제 얼었다 해동되면서 이제 이 여기 세포들이 부풀어 올라요. 그래서 부풀어 오르면서, 어, 이 이제 체관과 형성층 체관, 그 다음에 수피, 요 이제 요게 목심 부분이랑 분리가 됩니다. 예, 분리가 돼요. 그래서 어, 분리가 되면 이제, 어, 그 상태로 그냥 분리가 돼 있는 상태로 그냥 유지가 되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분리가 되면, 어, 물관에서 이제 우리 무기물, 무기양분들이 이제 이동을 못하고, 그리고 분리가 되면서 그 공간으로 낮 기온이 올라가면서 박테리아나 부패균들이 침투를 하면, 예, 이제 썩-, 썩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제 이 부분이, 예, 이 부분이 만약에 부풀어 올라서 이렇게 만져보면은 말랑말랑합니다. 그러면, 예, 그건 이제 다, 예, 짝짝 갈라지면서 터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수관 터짐 현상은 이월과 삼월에 일교차가 심하고, 어, 낮 기온이 올라가면서 또 양지 쪽이죠. 음지 쪽은 덜합니다. 임-, 음지 쪽은 거의 볼 수가 없고, 특히 양지 쪽으로 심한 게 낮 기온이 오르면서 해동되면서 갑작스럽게 해동되면서, 예, 조직이, 세포 조직이 괴사하면서 발생하는 어, 그런 현상입니다. 그래서 다래나무는 그 수관 터짐 현상이 가장 무섭습니다. 어, 특히나 중부지방이죠. 여기 남쪽은 덜 할 거예요. 또 위쪽도 덜 할 겁니다. 근데 항상 이 중부지방이 항상 문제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올 겨울, 아, 내년 봄이죠. 이른 봄에 낮 기온이 오른다 그러면은 조금 긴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년에 낮 기온이 오를 것 같다 그러면 일기예보를 보고, 어, 날씨를 보고 아마, 어, 차광망을 한번 써볼 생각이에요. 아예 차광망을 위에, 예, 덮어가지고 지온이 올라가는 걸로 좀 막아야겠습니다. 예. 다들 이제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이제 위에서 막 뭐 벌어지는 일이 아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항상 매년마다 이렇게 지켜보면, 예, 윗부분이랑 상관없이 하단부에서 모든 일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두더지 뿌리 피해를 보거나 아니면 뭐 멧돼지가 와서 갈아엎었다거나 그래서 뿌리가 상했을 때, 뿌리의 범위가 이제 줄어들었을 때 그 피해가 좀 더 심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박쥐나방 유충 잡아야 되는 것, 그리고 두더지 조심해야 돼요. 두더지 왔는지 확인하고, 어, 두더지가 판 공간 그거 이제 발로 밟아가지고 메꿔줘야 됩니다. 어, 그냥 방치했을 경우에는 그 이제 공간으로 계속해서 차고 건조한 바람이 드나들어요. 그러면서 어, 주근, 예, 주 뿌리들이 마를 수 있어갖고 말라버리면은 이제 뿌리의 범위가 또 줄어들잖아요. 그래서 무섭고요. 어, 동해 피해가 바로 그거더라고요. 예, 뿌, 이제 포도나무 경우에도 예, 두더지나 아니면은 이제 흙이 너무 말라가지고 건조한 상태에서 찬바람이 들어가면 우리가 이제 얼었다가 녹았다 하면서 성에가 끼고 이렇게 땅이 갈라지잖아요. 짝짝짝짝. 예, 갈라질 때 그거 안으로 이제 찬바람이 들어가면, 건조한 찬바람이 들어가면, 어, 뿌리가 말라가지고 고사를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겨울에 한파가 오면은 동해가 오는 게 말라 죽는 거예요. 대부분 얼어 죽는 게 아니고. 예, 조심을 해야 된다는 것. 그리고 지금 일교차가 너무 들쭉날쭉하기 때문에 이른 봄에 따뜻하면, 예, 그것도 또, 어, 긴장을 해야 된다는 것. 그래서 지금, 어, 저는 아예 늦게 나오라고, 예, 차광망을 한번 써볼 생각입니다. 어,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어, 달에, 어, 나무 이제 보식, 어, 또 하고 지금 이제 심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어, 가을 식재는 나쁘지 않습니다. 뭐 땅이 완전히 꽁꽁 얼기 전까지는 가을 식재하고, 어, 위로 이제 덮어가지고 비닐 멀칭 살짝 해가지고 수분 유지하고, 예, 그러면 이제 노지에서 월동을 한 다음에 다음 해에 그 해 기후에 맞춰서 나오기 때문에, 예, 오히려 가을 식재는, 어, 나쁘지 않습니다. 저는 가을 식재도 많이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가을 식재가, 어, 저 안 좋은 것 아니냐 그러는데 이제 다 각기 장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봄에 심는 거는 어떤 때에는 위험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삼월 달이나 사월 달 일정을 잘 못 맞춰서 만약에 올해같이 이런 식으로 냉해 피해가 있는 경우에는, 어, 묘목들이 다 날아가는 수도 있어요. 이게 위에 이제 눈들이 다 이제, 발화를 했을 때 눈들이 다 튀어나왔는데 그게 갑자기 서리를 맞으면은 눈이 다 날아갔기 때문에 다시 회복을 해갖고 올라오려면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오히려 위험하고요. 그래서 아예 일찍 들어갈 거면 어, 겨울을, 그러니까 눈이 녹으면서, 눈이 녹고 땅이 녹으면서 이제 바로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요. 아예 이, 이 눈들이 발화되기 전에 이, 이, 완전히 이른 봄이죠. 이른 봄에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어설프게 뭐 삼월 말 사월 초에 그 냉해가 있는 그 시기에는 조금 피하셔야 될 것 같다. 그리고 하필이면 그 시기가 가장 중요한데 지금 어, 날씨가 워낙 들쭉날쭉합니다. 그리고 이른 봄 관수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저는 안 해요. 항상 이른 봄 관수를 하면 물을 더 많이 빨리 잡아 올려요. 왜냐하면 물이 어, 더 따뜻하잖아요. 이제 햇빛을 받고 땅속에 들어가면 지온이 한번 올랐을 때 물 바닥에 수분량이 충분하면 그 수분기 때문에 온도를 머금고 있어요. 그래서 온도가 계속해서 밤에도 유지되기 때문에 뿌리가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발아 요 되는 게 더 빨라져요. 관수를 자꾸 하면. 저는 관수를 안 하는 편이고요. 대신에 수분은 마르지 않게 이제 어, 지금 이제 지금 이 시기에 물 흠뻑 줘가지고 예, 얼려 놓습니다. 근데 지금은 비가 왔기 때문에 안 한다. 예. 아, 굉장히 춥습니다. 이제 아침에 영하로, 영하로 떨어지고요. 낮에는 살짝 따뜻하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추운 날씨가 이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올해도 이제 다래는 일단 다래도 그렇고 포도도 그렇고 저는 이제 일단 어, 겨울 준비 들어가느라고 이제 거름, 어, 비료 이제 할 수 있는 거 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정리하는 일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일정을 맞추기 위해서 조금씩 이제 성목들은 아무 때나 이제 잘라도 되니까 이렇게 가전정 하고 있습니다. 양쪽 이렇게 예, 요거 하나 남기고 요거 하나 남기고 이런 식으로 지금 나와 있는 도장지도 선발해 가지고 예, 잘라 놓고 있어요. 미리 작업해야지 또 겨울에 한겨울에 하려고 그랬더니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전년 대비 비해서 올해는 사실 이제 수확량도 그렇지만 어, 전체적인 총 수익도 많이 줄었어요. 사실 삼십 퍼센트 정도 날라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신에 경영비는 이제 우리가 이제 반드시 써야 되는 경영비는 이제 삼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육십 퍼센트까지 올랐어요. 아, 그래서 신규로 처음에 이제 시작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항상 이제 다래뿐만 아니고 뭐 다른 과수나 작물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진입장벽이 점점 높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물론 이제 땅값도 지금 지대죠. 땅값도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 이제 부대 시설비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경영비, 영농활동하면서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게 거름값, 비료값, 농약값, 인건비예요. 근데 예, 그게 다 오르고 있어요, 전부 다. 예, 오르는 정도가 예전에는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이랬다고 한다면 지금은 매년 예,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 어, 이제 독점적으로 <clears throat> 공급하는 그런 부자재 같은 경우는 예, 육십 퍼센트까지 오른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진입장벽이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앞으로는 점점 더 힘들어질 것이다. 각오하셔야 되고요. 어, 그래도 재미는 있습니다. 이 농사를 다들 이제 일로만 보고 수익으로 돈으로만 보시면은 예, 한없이 힘들어요. 그런데 이제 어, 이거를 일정 기간 내가 참을 수 있고 좀 느긋하게 마음을 가지시고 준비하신 다음에 들어가시면은 어떻게 보면 이것도 활동입니다. 작품 활동, 예, 예술 활동의 일환이에요. 저는 예, 나무 만들어 놓고 그림처럼 올려놓고 열매 매달아 놓고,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생각을 달리 하셔서 어, 일을 하셔야 될 필요가 있고, 또 농업이 아예 돈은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예, 경영비 계산 잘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노동력, 인건비 계산 잘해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또 내가 어, 최대한 뽑을 수 있는 만큼 잘 어, 선택하셔 가지고 들어가시면은 예, 절대 농업은 마이너스 나는 일은 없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마이너스 나는 건 어디서 나냐면 예, 내가 내 능력 밖의 일을 무리하게 진행을 했을 때 예, 그렇게 되더라고요. 땅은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예, 사람이 거짓말을 하죠. 땅은 절대 거짓말을 하, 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얘네들 어, 자라는 환경에 맞춰서 얘네들한테 모든 걸 다 집중을 해야지, 사람이 편하려고 하면 예, 도움이 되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예, 결국은 얘네들이 작물들이 다 하는 거라서 얘네들 나무들한테 맞는 조건, 얘네들 환경을 알기 위해서 어, 공부를 하는 것이고 거기에 투자를 하는 것이지, 예, 사람이 편하려고 하는 것은 일부예요, 일부. 그래서 저도 그거를 잘 몰라 가지고 지금까지 많이 헤맸는데 아, 이제는 조금 알 것 같습니다. 예, 나무를 키울 때는 반드시 나무에 맞춰서 해야 되고, 예, 모든 일정도 그렇고 뭐 비료나 거름, 모든 영농활동 자체를 예, 내가 하고 있는 이 나무들 일정에 맞춰야 된다는 것. 예, 인위적으로 사람이 막 몰려 먼저 사람이 먼저다 그래가지고 할 게 아니고, 예, 농사는 예, 작물에 맞춰야 된다는 것. 어, 환절기입니다. 어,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음, 이제 전정 그리고 이제 겨울 준비하면서 저는 이제 삽수 채취하면서 예, 내년에는 나무를 조금 더, 왜냐면 재배지가 지금 일 번 밭, 이 번 밭, 삼 번 밭 이렇게 세 개가 있는데 이 번 밭 연못 밑에 이제 있는 곳은 계속해서 물이 넘치고 너무 습이 많아 가지고 나무가 성장을 안 합니다. 그래서 지금 어, 재배지를 옮겨야 될까라는, 옮겨야 되지 않을까 하는 깊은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나무 또 만드느라고 예, 계속해서 삽채취하고 만들 겁니다. 어, 요 나무는 예전에도 몇 번 보여드렸는데 예, 파이프 감고 이렇게 막 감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갖고 이거를 파이프를 감고 있으니까 이거를 풀 수가 없어서 파이프 기둥을 제거를 하고 이렇게 세워놓고 다시 기둥을 받고 이렇게 놔뒀는데, 어, 이뻐요. <laughs> 원래 이렇게 이렇게 키우면 안 되는데, 예, 나무가 이쁩니다. 예, 나무가 이뻐요. 근데 뭐 그렇다고 해서 나무가 뭐 아, 아주 잘못되거나 뭐 또 그런 건 아니고요. 어, 그래서 지금 음 그냥 그냥 관상용으로 이렇게도 한번 키워볼까 생각 중에 일부러 꼬아가지고. 예. 어, 기타 궁금하신 점이, 그러니까 겨울 이제 어, 다리나무 관리 관련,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하시면 남겨주시고요. 예, 이제 깜깜해져 갖고 저는 또 내려가야겠습니다.